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김리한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투자지역은 서울 마포구 중심에 위치한 염리 오 구역입니다. 염리 오 구역, 과거 아현 뉴타운의 일부로 지정되었다가 해제된 뒤에 다시 정비사업이 본격 추진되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현재는 정비구역 지정 직전 단계로 시구 합동보고회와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만 통과가 되면 다음 단계인 추진위원회 구성이 가능한 시점입니다. 주민 동의율은 이미 칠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섰고 행정 절차 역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정비계획 수립과 입안 절차가 구청 및 서울시에서 진행 중이면서 사업의 본격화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은 크게 아홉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정비 예정구역 지정. 두 번째, 정비구역 지정. 세 번째, 추진위원회 구성. 네 번째, 조합 설립. 다섯 번째, 사업 시행 인가. 여섯 번째, 관리 처분 인가. 일곱 번째, 이주 및 철거. 여덟 번째, 착공 및 준공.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로 입주 및 조합 해산. 염리 오 구역은 이 중 두 번째 단계인 정비구역 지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와 동의율 확보가 이미 완료된 상태이며 행정적 논의만 마무리가 되면 추진위 및 조합 설립까지 빠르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염리 오 구역의 입지는 마포 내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아주 우수합니다. 육 호선 대흥역에서 도보 약 삼 분, 공덕역까지도 도보 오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고요. 공덕역은 오 호선, 육 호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등 네 개의 노선이 지나가면서 강북의 대표적인 교통 허브로 평가받습니다. 교육 환경 또한 매력적입니다. 용강초, 숭문중고, 서울여고, 서강대 등이 인접해 있으며 대형 학원들도 마포 지역에 분점을 내고 있는 만큼 학군 선호도도 상승 중입니다. 경의선 숲길 마포 아트센터, 도서관, 백화점, 호텔 등 생활 인프라도 모두 도보권 내에 자리하고 있어서 실거주 만족도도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염리 오 구역 내에서는 주로 빌라와 다가구 주택이 혼재되어 있으며 투자자 성향에 따라 접근 전략이 달라집니다. 빌라는 개별 등기가 가능하고 임대 및 관리가 쉬운 것이 장점입니다. 초기 투자금도 비교적 적어서 몸테크나 실거주를 기반으로 한 전략에 적합합니다. 단, 대지 지분이 적을 경우에 조합원 분양 시 큰 평형의 배정에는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단일 소유주 구조로 권리가액이 높게 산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 플러스 일 혹은 대형 평형을 원하시는 수요자들에게 유리하면서 이주비 대출을 활용해서 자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세입자 관리나 매도 유동성 면에서는 일부 불리한 측면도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면서 투자에 임하는 게 좋습니다. 현재 염리 오 구역 내에서는 다가구 주택이 핵심 투자 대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대지 지분이 넉넉하고 연면적이 충분해서 조합원 분양 시 일 플러스 일 평형 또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의 대형 평형을 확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권리가액이 높게 산정될 경우 분양가 대비 분담금의 부담이 낮아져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됩니다.
또한 주변 시세에 비해 실투자금 수준이 아직 안정적인 편이며 향후 정비구역 지정 고시 이후에는 프리미엄이 단기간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지금이 염리구역의 투자 적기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지금이 가장 결정적인 진입 타이밍입니다. 정비구역 지정 전후에는 통상적으로 가격의 전환점이 되는 구간이거든요. 염리 사 구역 역시 구역 지정 이후에 단기간 내에 수억 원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었고 염리 오 구역도 유사한 흐름을 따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다가구 형태의 투자 물건은 높은 권리 가액, 대형 평형 배정 가능성, 낮은 분담금, 이주비 대출 활용 가능성, 이 네 가지를 모두 갖춘 재개발 고급 전략형 투자 대상입니다. 입지적 장점에 더해 행정 절차도 거의 마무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 프리미엄과 장기 수익 모두를 노릴 수 있는 시점입니다. 빌라로 투자하실 경우에 전세를 활용하면 사억에서 육억 수준의 실투자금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금 여력에 따라 유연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투자 정보나 입주권 확보 전략, 유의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직접 상담을 통해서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진입 가능한 투자 정보 역시 일 대일 상담을 통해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함께하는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